Hello, 안녕하세요. 클레어예요. 오늘은 여러분이 앉아서 할 수 있는 우리 팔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운동은 다른 도구 아무것도 필요 없고요. 저와 함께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서 함께 15분 정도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오늘 운동은 총 21개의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고 각 동작당 40초씩, 중간 브레이크 10초씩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 운동하고 나시면 아주 팔이 터덜터덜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운동도 출발할게요. 출발! 편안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우리 오늘 팔 운동 시작해 볼게요. 양팔을 옆으로 벌린 상태에서 가볍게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움직여주세요. 저는 동작을 보여드리기 위해 무릎을 꿇었지만 여러분은 의자 위에 앉아서 혹은 일어서셔서 혹은 바닥에 편안하게 앉으셔서 하셔도 괜찮으니까 편안한 자세로 함께 해주세요. 자, 어깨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며 위로 아래로 우리 준비 운동 엔젤 윙 날개를 예쁘게 예쁘게 그려볼게요. 다 와갑니다, 여러분. 우리 마지막까지 힘내볼게요. 상체 흔들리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좋아요. 자, 다음 동작은 우리 W로 손을 아래로 아래로 당겨보는 동작이에요. 여러분 브라 주변 등살 있는 부분까지도 그리고 나의 팔 뒷부분에 덜렁거리는 살을 잡아준다고 생각하며 꾹꾹 아래로 당겨볼게요. 자, 위에서 여러분들이 꼭 고무밴드 같은 거를 잡고 아래로 힘겹게 당긴다고 생각하면서 우리 지방 타파, 지방 타파를 생각하며 움직여주세요. 마찬가지로 모든 상체 운동 동작을 할 때 여러분 상체가 덜렁덜렁 흔들리지 않도록 나의 몸에 단단하게 힘을 주어 복부 힘 탁탁 주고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0초 정도 남았어요. 끝까지 잘 움직여주세요. 자, 다음 동작은 양옆으로 팔을 벌려보도록 할게요. 팔꿈치 90도 정도로 구부린 상태에서 뒤로 뒤로 여러분의 견갑골을 모아준다고 생각하며 시작해볼게요. 후 내뱉으며 팔을 벌려주시면 됩니다. 뒷부분 살이 아주 아주 고민이죠. 우리 팔을 쫙 펼쳤을 때 그 덜렁거리는 살 같은 경우는 우리 브라 뒤에 낑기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팔뚝까지 이렇게 연결이 돼서 우리 마음을 갖다 아주 아프게 만들어요. 오늘 그 부분을 타겟한다고 생각하며 뒤로 훅 훅 열었을 때 여러분 날개뼈 사이에다가 호떡 하나를 딱 넣고 그 호떡을 날개뼈로 쫙 잡아준다고 생각하며 쫙쫙 가슴을 활짝 벌려 열어볼게요. 너무 좋아요. 내쉬는 호흡 꼭 유의하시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움직여주세요.
자, 다음 동작은 우리 앞으로 나란히 팔을 벌린 상태에서 위로 만세 만세 가볼게요. 쉬워 보이지만 여러분의 어깨 주변, 우리 특히 팔 앞부분 부유방 있는 주변까지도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 코어 단단하게 잘 잡아주셔야 되고 어깨 승모근이 올라가지 않도록 날개뼈는 아래로 아래로 꼭 잡아주신 상태에서 움직여주세요. 자, 복부 잡아주시고 갈비뼈 앞으로 훅 튀어나오지 않도록 유의해 주셔야 됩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만세, 만세. 자, 만세 할 때 내 갈비뼈 튀어나가지 않도록 잘 잡아주세요. 거의 다 와가요. 우리 10초만 더 움직이면 돼요. 여러분 너무 잘하고 계셔요. 혼자 하는 운동이 힘든 분들, 감량을 원하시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 클레어와 함께하는 온라인 클래스 온핏으로 초대합니다. 온핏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 참조해주세요. 자, 이번 동작은 손바닥을 거울처럼 마주본 상태에서 위로 위로 들어볼게요. 손바닥이나 우리 팔꿈치가 붙지는 않아요. 편안하게 여러분 어깨 넓이 정도로 벌린 상태에서 위로 위로 올려주실 거예요. 자, 여러분 손가락은 쫙 벌린 상태에서 움직여 볼게요. 자, 내쉬는 호흡마다 위로 올릴 때 나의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나의 갈비뼈가 툭 튀어나오지 않도록 복부 단단히 잡은 상태로 우리 마지막 10초 더 움직여 볼게요. 너무 잘하고 계셔요. 다음 동작은 우리 시계 방향으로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팔을 옆으로 뻗은 상태에서 손가락 10개 쫙 벌려주시고 준비되시면은 뒤로 원, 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뒤로, 뒤로만 우리 지금 굴리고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코어 단단히 힘줘주셔서 상체가 덜렁덜렁 춤추듯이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할게요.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시고 내뱉는 호흡에 여러분의 손바닥은 저를 향해 있으면서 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편안하게 호흡은 이어가시면 좋고 가장 키포인트는 여러분의 상체가 혹은 여러분의 등이 덜컹덜컹 움직이지 않아야지 돼요. 정말 딱 나의 어깨, 나의 팔뚝만 사용을 해주셔야지 됩니다. 자, 우리 마지막 3초, 2초, 1초. 너무 잘하셨어요. 팔 살짝 우리 풀어주고 다음 동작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또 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깨 양옆으로 펼쳐주시고 여러분의 팔꿈치가 어깨보다 살짝 낮은 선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지 승모근에 힘이 빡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우리 오늘 팔 운동을 하지만 끝나고 나서 아이고 어깨가 너무 아파요, 승모근이 불편해요 라는 느낌이 나지 않게끔 하려면 신경 써서 어깨를 아래로 아래로 잘 내려주시고 갈비뼈 튀어나가지 않도록 복부를 단단히 잘 잡아주신 상태에서 움직여주셔야지 돼요. 자, 같은 방향으로 계속 굴려주면서 마지막 우리 15초 더 이어가 볼게요.
All my sanity, it does seems. I need you next to me. Can't get enough. I don't wanna miss your.
자, 이번 동작은 하늘 찌르고 뒷벽 찌르기 두 동작을 연달아 가보도록 할게요. 자, 왼손은 옆구리 위에, 오른손은 우리 쫙 펼쳐서 하늘부터 찌르기 시작할까요? 하늘 찌르고 뒤로 쭉 뻗어낼 때는 여러분의 삼두를 타겟하는 거예요. 우리 덜렁살을 타겟한다고 생각하며 팔꿈치만 쫙 펴주세요. 자, 손바닥을 쫙 펼친 상태로 여러분의 손바닥으로 뒷벽으로 하이파이브를 한다고 생각하며 팔꿈치를 펴주셔야지 됩니다. 상체 덜렁거리지 않도록, 갈비뼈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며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잘 쿡쿡 쿡쿡 찔러보며 마지막 10초 더 이어가 볼게요.
Ooh, it's almost too much to take. Baby, you captivate me.
자, 반대쪽 가봐야 되겠죠? 이번에는 오른손을 허리 위로, 왼손으로 하늘 찌르기 준비되시면 출발해 볼게요. 다시 한번 내쉬는 호흡에 하늘로 up, 그리고 뒤로, 하늘, 뒤로. 좋아요. 특히 뒤로 갈 때 여러분의 삼두 덜렁팔을 잘 느낄 수 있도록 팔꿈치만 쫙 펴줘서 우리 삼두에 팍 힘을 쓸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상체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여러분 손가락을 같이 시선 따라가셔도 좋고요. 정면 바라보고 하셔도 좋으니 여러분 편하신 대로 호흡과 함께 이어가 주세요. 자, 15초 더 움직여 볼게요.
Keep me falling for you all night. Tell me now, you're the one I've been dreaming about for my whole life. Had you on my mind, oh.
자, 이번 동작은 두 팔 함께 하늘 찌르고 뒷벽 하이파이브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살짝 돌려 풀어주셨으면 준비되셨죠? 하늘 찌르기 출발할게요. 하늘 찌르고 뒷벽, 하늘 찌르고 뒷벽. 자, 두 팔을 동시에 움직이기 때문에 상체의 컨트롤이 훨씬 더 중요해졌어요. 갈비뼈 튀어나가지 않도록 주의하고 여러분 복부 단단히 힘준 상태로 내쉬는 호흡에 하늘 후, 내쉬는 호흡에 뒷벽 하이파이브 같이 움직여보도록 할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지금쯤 팔이 살짝 여러분 후들후들 느낌이 오시죠? 요 느낌 그대로 이어서 우리 쭉 이어가 볼게요. 너무 좋아요. 마지막 10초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움직여주세요. 다 와갑니다. 우리 마지막 5초, 4, 3, 2, 1. 잘하셨어요. 자, 살짝 우리 또 쉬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 우리 살짝 힙힌지 고관절 앞부분이 접혀야지 돼요. 여러분 팬티라인 있는 부분이 살짝 접히도록 몸을 앞으로 살짝 숙여주시고요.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자 라인을 유지해주세요. 자, 그 다음 나의 팔을 뒤로 쭉 뻗어낸 상태에서 어깨부터 팔꿈치는 고정. 팔꿈치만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할게요. 제가 여러분 뒤에 서서 여러분의 팔꿈치를 꽉 잡고 여러분이 움직이지 못하게끔 잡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귀와 어깨 사이는 세상에서 제일 멀게끔 유지한 상태로 우리 내쉬는 호흡마다 뒤로 팔이 뻗을 때 삼두의 자극이 빵 들어갈 수 있도록 움직이셔야지 됩니다. 마지막 5초, 우리 3초 다 왔어요. 2초, 1초, 쉬는 시간 10초입니다. 어깨 살짝 풀어주실게요. 자, 다음 동작도 마찬가지로 힙힌지 상태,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자 라인은 유지 똑같아요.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이번에는 손바닥이 천장을 향할 거예요. 여러분의 손에다가 제가 탁구공 하나를 쥐어드렸다고 생각하고 탁구공을 가볍게 통, 통, 통 손바닥에서 튕겨주세요. 우리 정말 핑퐁 하듯이 통, 통, 통 튕기며 나의 그 뒤에 덜렁거리는 팔뚝살을 탕탕탕탕 자극한다고 상상할게요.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힘들면 어깨가 점점 올라가요. 뒤에 어깨 멀어지도록 유의해주시고 뒷팔을 갖다가 느껴가며 통통통통 가볍게 움직이셔야지 됩니다. 자, 우리 마지막 다 와가요, 여러분. 5초 남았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자, 다음 동작은 우리 또 왼팔은 우리 허리 위에, 오른손은 옆으로 뻗어내 볼게요. 이번엔 어깨와 팔꿈치가 같은 라인에 있고요. 손바닥 위치 잘 봐주세요. 여러분의 손바닥으로 뒷벽을 쳐줄 건데 손가락을 쫙 펼친 상태에서 가셔야지 돼요. 자, 우리 뒷벽을 갖다가 통 친다고 생각하며 움직여주세요. 자, 팔을 뻗은 상태에서 팔꿈치만 접었다 폈다. 자, 팔을 오른쪽으로 보낼 때 내 몸이 너무 따라가지 않도록 코어 단단히 힘주면서 움직여주셔야지 돼요. 내쉬는 호흡에 후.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귀와 어깨는 여전히 사이가 안 좋게 멀게 유지해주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후, 후. 너무 좋아요. 다 와갑니다. 마지막 우리 5초, 4초, 3초, 2초, 1초. 잘하셨어요. 자, 팔은 두 개니 반대쪽 가야 되겠죠, 여러분. 오른팔은 허리 위로, 왼손은 옆으로 다시 한번 쫙 펼쳐 준비. 손바닥 위치 체크해 주시고 손가락 쫙 펼치셨으면 다시 한번 벽과 하이파이브 가볼게요. 자, 나의 덜렁팔이 지금 자극이 오는 게 느껴지시죠, 여러분? 이 자극을 우리 즐기면서 끝까지 가볼게요. 거의 다 와가요. 우리 몇 동작 남지 않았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지금까지 해온 게 아깝지 않게 여러분 더 신나게 우리 미간 주름 쫙 펼친 상태로 미소 지으며 움직여 볼게요. 내쉬는 호흡에 뒷벽치기, 뒷벽치기, 손바닥으로 뒷벽을 밀어준다고 생각하며 손가락 쫙 펼친 채로 이어가 주세요. 마지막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번 동작은 두 팔 동시에 또 뻗어내서 뒷벽을 쳐줘야 되겠죠. 어깨 아래로 살짝 내려주시고요. 준비되시면 손바닥 바닥 칠게요. 후, 후. 자, 두 팔 할 때는 항상 상체가 더 흔들리는 거 이제 여러분 우리 몸으로 느껴서 아시죠? 코어 단단히 힘줘서 갈비뼈 튀어나오지 않도록 상체가 덜렁덜렁 춤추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내쉬는 호흡마다 후, 후, 후. 너무 좋아요. 자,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할게요. 어깨 살짝 더 신경 써서 내려보도록 할까요? 호흡 참고 계신 분들 내쉬는 호흡마다 입으로 후, 후 버텨내주세요. 지금 제 얼굴에 나오는 그 표정이 진심입니다, 여러분. 팔이 불타는 느낌 우리 같이 느끼고 있어요. 마지막 3초 남았습니다. 2초, 1초. 고생하셨어요. 다음 동작입니다. 자, 이제 조금 난이도를 올려갈게요. 위로 팔을 뻗은 상태에서 내쉬는 호흡마다 팔꿈치를 또 접어서 우리 덜렁살을 타겟할게요. 논문에서 여러분 제가 확인을 했는데 이 동작이 여러분 우리 삼두 덜렁팔을 갖다가 자극하는데 그렇게 좋대요. 자, 우리는 지금 맨손이지만 여러분 나중에 물통 혹은 덤벨을 들고 하시면 운동 효과가 또 더 올라가겠죠. 자, 내 몸 컨디션에 맞는 쉬운 단계부터 하나하나 시작할게요. 주의점은 여러분 어깨 승모근에 힘들어가지 않도록 날개뼈 내려주시고 팔이 덜렁이면 안 돼요. 여러분 팔꿈치만 딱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도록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오른손 두 번, 다시 한번 왼손 두 번. 이제 우리 5초밖에 안 남았네요. 3초, 2초, 1초. 잘하셨어요. 자, 다음 동작도 방금 한 동작과 굉장히 유사해요. 이번엔 대신 두 손을 깍지 껴보도록 할게요. 팔꿈치 살짝 바깥쪽으로 벌려주신 상태 들이마시면서 팔꿈치만 접었다 펴주세요. 자, 여러분의 어깨서부터 팔꿈치까지는 지금 단단한 우리 석고 붕대를 하나 감아놨다고 생각하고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해요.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부위는 팔꿈치 관절뿐입니다. 접었다 폈다 하며 여러분의 덜렁살을 타겟해주세요. 자, 우리 갈비뼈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도록 허리가 너무 섹시하게 휘지 않도록 주의하며 복부 단단히 힘주고 마지막까지 이어가 볼게요. 우리 모두 너무 잘하고 계셔요. 여러분의 팔뚝이 오늘 조금 더 탄탄해지고 날씬해질 거예요. 마지막 5초 남았습니다. 3초, 2초, 1초. 다음 동작 우리 다시 한번 또 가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동작이 제일 힘들어요. 자, 여러분의 손바닥과 팔꿈치까지 어느 한 틈 띄는 데가 없도록 꽉 붙여주실게요. 자, 그 다음 우리 기도하는 모습으로 하늘 찌르기 가겠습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여러분의 손가락 끝으로 천장을 콕콕콕 찔러주시는 동안 여러분 팔꿈치가 벌어지면 안 돼요. 접착제로 꽉 붙여준 상태로 위로 위로 찔러볼게요. 너무 높이 찌르려고 하면 여러분 갈비뼈가 같이 위로 삐옥 올라오거나 팔꿈치가 벌어지려고 그래요. 내 몸이 허락하는 한에서 가볍게 움직여주세요. 내쉬는 호흡마다 후, 후, 좋아요. 10초 정도 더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으셔야지 됩니다. 우리 다 할 수 있어요. 마지막 3초, 2초, 1초. 살짝 쉬고 또 다음 동작 가볼게요. 다시 한번 힙 힌지 동작이고요. 귀와 어깨 멀어지도록 만들어주세요. 팔을 뒤로 쭉 뻗어서 여러분의 삼두 덜렁거리는 팔에 자극이 올 정도로 팔각도를 올려주신 상태에서 팔 돌리기예요. 손바닥에 한 번은 천장, 손바닥에 한 번은 바닥을 볼 수 있도록 우리 팔을 돌려볼게요. 주의점은 여러분의 어깨가 위로 스르륵 올라오지 않도록 귀와 어깨 멀어지도록 유의해 주시면서 그대로 나머지 부분은 유지하고 고정한 상태로 손만 쭉쭉 돌려볼게요. 은근 힘들어요, 여러분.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말고 호흡과 함께 잘 이어가 볼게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거의 다 와가요. 딱 두 동작만 더하면 팔 운동 끝입니다. 자, 이번 동작도 방금 했던 자세와 비슷해요. 힙 힌지 상태에서 팔을 뒤로 뻗어서 두 손을 꽉 잡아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여러분의 팔꿈치만 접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펴볼게요. 조금 전에 우리가 위로 뻗어서 팔꿈치 접었던 동작과 비슷합니다. 혹시 두 손 깍지 쥐는 게 힘든 분들은 주먹을 쥔 상태로 팔을 최대한 서로 가깝게 거리를 만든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었다 폈다 해주세요. 귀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서로 멀어지게 유지하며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이어가 볼게요. 마지막 한 동작만 남았고 여러분 지금 팔 아픈 거 너무 당연해요. 그치만 우리 모두 오늘 성공적으로 운동 끝까지 벌써 다 왔어요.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낼게요. 마지막 3초, 2초, 1초 한 동작만 더 하면 됩니다. 이번 동작은 여러분 방금 했던 두 손을 꽉 쥐고 팔을 쭉 뻗어낸 상태에서 버티기 동작이에요. 근데 그냥 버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두 손을 양쪽으로 서로 뜯어낸다고 생각하면 서로 반대되는 방향으로 힘을 줘서 쭉 당겨주세요. 평온하게 잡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서로 반대 방향으로 지금 팔을 양쪽으로 당겨주기 때문에 팔에 아주 강한 힘이 전체적으로 들어갈 거예요. 내쉬는 호흡에 버텨내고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할게요. 자, 팔이 점점 떨어질라 그래요. 우리 팔에 자극이 들어오는 위치까지 팔을 살짝 들어준 상태로 양손 주먹을 뜯어내 주셔야지 됩니다. 다 와가요. 마지막 정말 이제 7초. 우리 5초 오늘의 마지막 동작이고 끝나면 가볍게 스트레칭하면 여러분 저로부터 자유입니다. 잘하셨어요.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가볍게 우리 스트레칭 한번 이어가 볼게요. 편안하게 앉아서 스트레칭은 가시면 됩니다. 자, 한 손 가볍게 팔꿈치 잡아주시고요. 아직 옆으로 안 넘어가요. 우리 허리를 뒤로 섹시하게 젖혀서 가슴을 활짝 열어 우리 먼저 움직여준 다음 그 다음에 우리 넘어갈게요. 옆으로 넘어가 주세요.
자, 저는 지금 왼쪽 손 스트레칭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몸을 기운 상태에서 왼쪽 팔 스트레칭을 했어요. 다시 한번 여러분의 오른 팔꿈치를 왼손으로 잡아주시고 가슴 활짝 먼저 열어볼게요. 준비되시면 몸을 옆으로 왼쪽으로 넘겨 나의 오른팔, 나의 덜렁거리는 팔뚝을 스트레칭 쭉 시원하게 이어가 주실게요. 스트레칭은 정말 중요하니까 여러분 귀찮더라도 꼭 마무리까지 해주셔야지 됩니다. 자, 좋아요. 그 다음에 우리 오늘 고생했을 나의 승모근 살짝 한번 풀어볼게요. 오른쪽 귀와 오른쪽 어깨를 가깝게 가져와 주시고 왼쪽 팔은 멀리 뻗어내주세요. 그 다음 우리 고개 도리도리 한번 해볼게요. 나의 코를 겨드랑이 방향을 향했다가 다시 한번 편안하게 올라올게요. 반대로 왼쪽 귀와 왼쪽 어깨가 가까워질 때는 오른팔을 멀리 뻗어내주시고 도리도리 가볼게요. 좋아요. 편안하게 이어가시면 마지막 스트레칭 2개 남았습니다. 기지개 크게 펼쳐내주시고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앞으로 등 동그랗게 말았다가 위로 쭉 뻗어 내쉬는 호흡에 크게 기지개 펴주시면 오늘 모두 끝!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바이바이!